2025 케스파컵 결선으로 향하는 본선 매치인 LCQ에서 마지막 한 장의 티켓을 두고 농심 레드포스, 클라우드9, DN 프릭스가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첫 번째 매치인 농심과 클라우드9의 대결에서는 해외 초청팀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북미의 맹주 클라우드9이 1세트를 내주고도 2세트에서 역전승을 거두는 저력을 보여주었지만 결국 3세트에서 압도적인 미드 차이가 벌어지고 태윤의 이즈리얼까지 미쳐날뛰면서 농심이 완승을 거두고 승리를 챙기게 됩니다. 이어진 DN 프릭스와 클라우드9의 경기에서는 불칸이 대활약을 펼치며 깔끔한 2대0 승리를 만들어냈으며 다음 경기에서 DN 프릭스가 농심을 잡아준다면 클라우드9이 결선으로 갈 수 있는 희망이 있기는 했지만 DN 프릭스 2군 선수들이 농심을 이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1세트에서는 스폰지 키아나가 활약을 펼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2세트 역시 농심이 압도적인 경기를 펼치며 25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했으며 태윤은 칼리스타로 12kill에 DPM 1118을 뽑아내는 미친 활약을 펼쳐보이며 POG에 선정되었습니다. 리헨즈 선수는 오늘은 스폰지 선수가 전체적으로 잘해줬다고 생각하며 태윤 선수와는 아직도 합을 맞추고 있고 서로 부족한 점이 많다고 얘기했습니다. 다음 시즌 목표는 롤드컵을 우승하는 게 목표이며 이번 결선 무대는 승승장구까지는 아니지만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것 같아서 잘해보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농심이 결선 무대에 진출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본선 스테이지가 마무리되면서 이제 결선 매치를 두고 벌써부터 도파민 터지는 대진이 성사되고 말았습니다. 한화생명과 T1이 결선 첫 경기부터 만나게 되면서 자존심 대결을 펼치게 된 것인데요. 한화생명은 두 명의 멤버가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팀플레이에서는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제우스와 구마유시가 오랜 동료 사이였고 카나비 역시 제우스와 아시안게임에서 호흡을 맞춘 적이 있기에 T1을 상대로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T1은 유럽 레드불 이벤트 매치 일정부터 최근 사우디에 다녀온 지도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차 적응과 함께 컨디션 문제가 존재하는 상황이지만 그룹 스테이지에서 경기를 치를수록 다시 폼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무엇보다 페이즈가 팀에 빠르게 녹아드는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팀의 선수들 역시 서로 만나고 싶다고 수차례 언급했기에 이번 매치는 어느 때보다 주목도가 커지고 있으며 T1의 상대팀으로 나서는 구마유시의 첫 번째 경기인 만큼 많은 시청자들이 어색함을 느낄 수 있는 매치가 될 전망입니다. 커뮤니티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T1 한화생명이 생각보다 빨리 붙게 되었는데 가슴이 웅장해질 정도로 재밌는 매치가 될 것 같고 누가 이기든 지든 커뮤니티 폭발은 이미 확정이며 갑자기 디즈니 플러스를 결제하고 싶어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 팀이 결선 1매치에서 빨리 만나기는 했지만 이번 녹아웃부터는 double elimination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여준 경기력만 놓고 본다면 두 팀이 다시 결승전에 만날 가능성도 있는 상태이며 하지만 디플러스 기아 역시 경기력이 너무나 좋았고 농심 역시 포텐이 있는 멤버들이기 때문에 누가 결승 무대에 가게 될지는 예측 불가인 상황입니다. 과연 이번 결선 무대에서 어떤 스토리가 만들어질지 벌써부터 엄청난 기대감이 폭발하며 다가오는 결선 매치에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피넛 선수가 개인 방송을 통해 많은 팀원을 겪으며 진짜 천재라고 생각했던 선수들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일단 낙스 때 함께한 프레이 형이 천재과였고 페이커 뱅 울프는 그냥 미친 사람들인데 그중에서 상혁이 형은 규격외이며 BDD와 동하 칸형도 재능러라고 느꼈고 페이즈는 데뷔 때부터 함께했다 보니 진짜 재능이 있다고 확연하게 느껴졌었다고 얘기했습니다.
바이퍼는 챔피언 풀을 봤을 때 확실히 재능이 보여졌고, 초비는 재능 때문에 노력을 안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초비가 연구를 진짜 많이 하는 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2025년도에 함께한 제우스가 진짜 잘한다고 생각한 게 swap을 진짜 잘했고 swap을 할 수 있었는지 없었는지 먼저 말할 정도로 swap을 잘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